<laughs> 요토동 친구들 안녕.
유튜브 친구들 안녕.
<laughs> 구독과 좋아요 뭐 아마씨.
올라. 개소리야.
그 소주를 한 짝을 사왔어. 근데 어제 하루 만에 13짝이 날라가 버렸네. 내가 사는 거라면 나도 끼지. 저도 뭐 좀 하려고 마늘 가지고 왔어요. 마늘 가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걸 껴가지고 뚜껑을 닫습니다. 자, 이러면 다진 마늘이 되는 거예요. 땡겨 땡겨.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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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됐어, 그만. 너무 많이 갈면 안 돼, 보마. 적당히 갈아야 돼. 야, 이거 뭐야 근데?
똥집.
누구 똥집인데 이렇게 커?
몰라.
이거 닭똥집 맞아? 이 정도면 그냥 뭐 코끼리 똥집 아니야? <laughs> 똥집이 이렇게 큰 거 처음 봤어.
칠면조 칠면조.
상추 꼭다리에 그 수면 성분이 있는 게 아니고, 꼭다리에 성분이 있는 게 아니고, 꼭다리에 그냥 제일 많이 있는 거야. 그게 멜라토닌이란 건데. 엄마!
대답할 가치가 없지.
이거 알죠? 5시, 6시, 12시 하면은 이게 회오리가 치는 거야.
하지마. 저번에 그 병 날라갔잖아.
5시 합니다. 5시, 6시, 12시. 오케이, 시작. 다여열! 이렇게 하면 이제 해오리가 이제 치는 거야. 다여열! 요토동 친구들 안녕.
유튜브 친구들 안녕.
<laughs> 약간 그 옛날에 그 색종이 접기 달인 그 김영만 선생님 같지 않아요? 알겠어, 알겠어.
<laughs> 아, 그래. 일반인도 몰라.
그러니까 뇌관이라는 게 충격이 가해지면 터져요.
영화에서 보면 밟고 있다가 발을 떼면 터지고 그러잖아.
이거 이러잖아.
응.
안 움직이잖아.
응.
일어나.
왜?
이게 지려요.
어.
여기 지려요.
응.
<laughs> 복실이 병장님
응. 근데 그런 지뢰는 없어.
가십시오.
지뢰는 무조건 뇌관이 타들어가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밟고 나서 2, 3초 뒤에 터지기는 할 수 있어도 계속 밟고 있는다고 안 터지는 지뢰는 없어.
아따가씨.
맞아, 밟는 순간 동시에 거의 세상인데.
밟는 순간 터지는 게 지뢰야.
딱! 배가 세 대 동시에 출발하는 소리 들은 적 있어요? 없죠. 일단 두 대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세 대.
<laughs> 그러니까 내가 이제 제대하고 나서 수원에 일하러 갔었거든요. 근데 이제 너무 외로운 거야. 타지에서 일하는 게 너무 외로워. 너무 외로운 거야. 그래가지고 맨날 시내에 나갔어. 수원에는 또 로데오 거리, 또 인계동 요 술 마시러 갔는데 그 되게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더라고. 그래서 번호 따러 갔지. 이제 바로 번호 주더라고.
와우.
헌팅했지, 헌팅. 이렇게 내가 진짜 막 작살로 꽂은 게 아니고 나 진짜 그때 잘생겼었다니까.
개소리야.
내가 그 얘기해 줄게요. 유리가 병원에 갔어. 내가 유리를 정말 인사를, 야, 너는 인사 진짜 잘해야 돼. 인사에 대해서 엄격하게 내가 교육을 했어. 근데 이제 유리가 그게 이제 너무 넘어서 나머지 모르는 사람한테도 인사를 한단 말이야. 병원에 갔는데 옆에 있는 할머니한테 할머니 안녕하세요 라고 했는데 그 할머니가 어이구 너는 누군데 이렇게 인사를 잘해 이러면서 1,000원을 줬어. 1,000원을 줬는데 유리가 엄마 보고 엄마 1,000원으로는 장난감도 하나도 못 샀는데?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걸로 장난감도 못 사겠네?
이거야 장난감도 못 사겠다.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나 바로 할머니 쳐다보고.
일단 할머니 못 들었어 다행히.
못 들으셨어. 다른 할머니랑 얘기.
근데 맞긴 맞잖아.